타오르는 증오여. 복수의 영혼.
안녕하세요, 꼬접입니다. 모두들 토벌 도시면서 득템 좀 하셨나요? 뭐? 아직 와이번 십 단계도 못 도는 찐따가 있다고? 짜잔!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찐따들을 위한 최소 스펙으로 와이번 십 단계 자사하기 공략. 와이번 공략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와이번보다 속도를 더 높여서 디버프 두 개 이상 걸고 약하게 살살 맞아가면서 빨리 잡는다. 두 번째, 그냥 천천히 맞을 거 다 쳐맞고 때려잡는다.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 방법으로 공략할 예정입니다. 다 쳐맞고 잡는 게 더 힘든 것 같다고요? 이렇게 생각하니 아직도 십 단계도 못 도는 찐따로 지내는 겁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속도 세팅하는 것도 극혐이고 거기에 효적도 세팅해야 하고 혹시 모를 전복에 대비해 채방까지 다 맞춰야 하는 엔드 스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에 비해 두 번째는 채방만 맞추면 됩니다. 존나 쉽죠? 그럼 채방을 얼마나 맞춰야 할까요? 사이언스, 과학적 계산을 통해 최저 스펙을 공개합니다. 드립 아니고 리얼입니다. 와이번 십 단계 브레스 두 방 버티는데 필요한 방어력 대비 체력 그래프입니다. 핵심 내용은 방어력 오백부터 천이백까지 방어력 대비 필요한 체력들입니다. 이렇게 세팅하면 브레스 두 방에 치명타에 중독 걸려도 안 죽습니다. 약 파는 거 아니냐고요? 그래서 직접 실험해봤습니다. 루나 방어력 육백팔십에 체력 만 천, 딱 최저 스펙에 맞췄습니다. 참고로 루업진이면 롤이나 쓰면 됩니다. 세크, 카린, 세즈, 딜러면 다 상관없습니다. 아무거나 쓰세요. 엘슨 방어력 천, 체력 팔천백, 역시 딱 최저 스펙에 맞췄습니다. 디에리아 방어력 팔백오십에 체력 만 오백, 약간 오버됐네요. 아카테스 방어력 팔백에 체력 만 천오백, 체력 조금 오버됐습니다. 와이번 십 단계 돌아보죠. 일 페이지는 대충 편집할게요. 지겨우니까.
용의 뿔에 걸고
이 페이지 크리티컬이 안 떠서 그런지 브레스 두 방 맞아도 여유가 있습니다.
가호의 힘을
이번에도 브레스 두 방 괜찮습니다. 여유 있네요. 각 영웅별 사용하는 이유 좀 말해보도록 할게요. 아카테스는 힐 쿨이 제일 짧고 무적을 걸어줘서 두 번 연속 맞을 때 끔살나는 걸 막아주더라고요.
용의 황혼이여.
파티 안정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디에리아는 행계 당기기부터 반각, 명중 감소까지 버릴 게 없는 영웅이고요.
증오여.
엘스는 공방 버프 셔틀이죠. 루나는 한정캔데 창고지기만 하고 있어 그냥 써봤습니다. 로리나나 세크 이런 딜러 써도 무방합니다. 이제 전투를 좀 지켜볼까요?
조금만 힘내세요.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. 가호의 힘을! 라그나의 찬양. 피해라.
엘슨 방버프 없었으면 전복 났을 겁니다. 방금
방해하지 마. 타오르는 증오여. 복수의 영혼.
아슬아슬하게 클리어했습니다. 몇 번 돌려봤는데 전복률 좀 있습니다. 세 판에 한 번 전복되는 것 같아요. 가장 큰 이유는 쉴드를 벗겨낼 딜이 안 나와서입니다. 딜러 딜이 높으면 전복률 확 줄어들 것 같아요.
패배했지만 무릎을 꿇지는 않을.
그래서 이번엔 엘슨을 빼고 카린을 넣어봤습니다.
용의 황혼이여.
카린을 넣어보니 확실히 쉴드를 안정적으로 벗겨내면서 클리어률이 높아졌어요.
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.
다만 카린이 와이번한테 한방 커치라 첫 턴에 맞으면 그대로 전복입니다. 참고로 여태 자동 사냥을 기준으로 말한 거고요. 반수동으로 쉴드 때만 신수 쓰면 충분히 전복나지 않고 깨더라고요.
타오르는 증오여.
근데 앞으로 토벌만 주구장창 돌려야 하는데 빨리 자사되게 세팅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겁니다. 요약입니다. 방어력, 체력표에 맞춰서 세팅하면 브레스 맞고 끔살은 안 난다. 쉴드 벗겨낼 딜이 없으면 전복이 많이 된다. 딜이 정 부족하면 엘슨 빼고 딜러 한 명 더 넣으면 잘 돌아간다. 어차피 좋은 템은 너한테 안 나온다. 모두들 득템하세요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